저희 사형제가 춘천에 왔습니다. 춘천에는 우림이가 정말 가고 싶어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레고랜드입니다. 저 멀리 레고랜드가 보입니다. 주차를 하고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하게 됩니다. 드디어 레고랜드에 입성합니다. 한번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아, 기대돼요.
네, 그 끝인가요?
네.
간단하다. 근데 레고랜드에 가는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은강이 처음인가요? 레고랜드?
네.
어때요? 어떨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아빠, 그 노란색
아이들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나 봅니다. 셔틀로 5분 정도 달려서 레고랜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와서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그 점이 오히려 아이들이 놀이기구를 타는데 기다리지 않고 탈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레고랜드 입구에 들어오면 이렇게 블록 모양의 광장이 기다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레고랜드를 즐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레고랜드. Welcome to 레고랜드.
누구시죠?
접니다.
놀이기구를 타러 출발! 첫 번째로 보트를 타러 갔습니다.
강예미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오, 엄마와 함께 블록놀이를 하고 있네요. 레고랜드에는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많이 있더라고요.
오, 뭐야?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재밌어 보입니다. 곳곳에 이렇게 게임존이 있어요. 한 골만 넣어도 바나나 인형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에요. 함께 온 지인 중에 유일하게 은강이 아빠만 성공했어요. 성공의 기운을 받아 저도 해보았으나 어렵더라고요.
노란색 이쁘다. 그 파란색 다 노란색 들고 다니더만. <laughs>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야!
아이들과 어른 모두 기억에 남는 놀이기구 중 하나가 해적선이었어요. 재미있는 것은 밖에 있는 사람도 이렇게 해적선을 공격할 수 있어요.
너 이제 기다려라 이제. 어?
Hickory dickory dock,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 The clock struck five, she went to the hive.
우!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예! 우! 아우, 아우.
Hickory dickory dock, the hen pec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six, oh fiddle six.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놀이동산에 빼놓을 수 없는 바이킹이에요.
안전바 내려갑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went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아이들이 가장 좋아했던 놀이기구랍니다. 사람이 별로 없어서 기다리지 않고 5번이나 탈 수 있었어요. 드래곤 코스터를 타기 위해 긴 성 안을 지나가야 해요.
자, 대기하고 계신 손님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밖에
우리미가 정말 가고 싶어 했던 레고랜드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